도리쇼핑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구매는 아래 더보기를 클릭해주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남성 가디건입니다. 총 열여덟 개의 남성 가디건을 선별하고 그중 다섯 개의 제품을 추천드리겠습니다. 추천 기준은 판매량, 평점, 가격입니다. 판매량과 가격 가성비를 비교하여 합산했습니다. 더 많은 상품 정보를 받기 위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오 위 상품입니다. 리뷰수 삼백오십구 개, 평점 오십삼 점입니다. 사 위 상품입니다. 리뷰수 오백팔십사 개, 평점 육십오 점입니다. 화면에서는 무척이나 짙은 갈색으로 보여져 조금 망설이다 구매했는데 배송되어 온 상품을 보니 너무 고급스럽고 세련된 색상입니다. 삼 위 상품입니다. 리뷰수 오백구십구 개, 평점 육십칠 점입니다. 고등학생 교복 위에 봄가을로 가볍게 입히려고 샀는데 이쁘고 마음에 든다고 합니다. 이 위 상품입니다. 리뷰수 오백구십팔 개, 총점 칠십육 점입니다. 가격은 여기가 더 저렴했는데 퀄리티는 오히려 여기 옷이 더 좋아서 남편이 매우 마음에 들어했습니다. 일 위 상품입니다. 리뷰 수 천칠 개, 총점 구십사 점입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